여러분은 부모님이 임종하시기 전에 여러분에게 남겼던 유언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지금 그 유언대로 살고 계시는지요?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셨던 마지막 유훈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또 하나의 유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유훈으로 남기신 다음 주님께서는 성도들이 이 유훈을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남기신 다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승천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유훈은 당시 열두 제자는 물론 그 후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지켜 행해야 할 삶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목표이기도 하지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 유훈을 따라 살면서 삶 속에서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이제 그 유훈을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주님의 유훈의 첫 단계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택하신 자들의 심령 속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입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 아래 죄로 인해서 영의 기능이 죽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의 길이 막혀 있었지요. 자, 이 같은 사람들의 심령 속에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의 길이 다시 열리게 된 겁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은 바람처럼 순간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거듭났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한 사람의 영혼 속에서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참으로 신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이 언제 어떻게 거듭났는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그렇지만 그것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진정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먼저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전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때 영혼의 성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과거와는 달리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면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관심을 갖게 되고 스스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미숙하나마 하나님과의 교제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그 죄를 회개하게 되는 거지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구원을 얻게 되는데, 이것은 그의 안에 계신 성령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구원 얻는 첫 단계이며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결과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유훈의 두 번째 단계는 성령으로 거듭난 자에게서 나타나는 성령의 권능에 관한 것인데, 이 성령의 권능은 성령의 열매와 성령의 은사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열매란 한마디로 성령으로부터 받게 되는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즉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교만과 이기심의 종노릇 하던 자가 성령에 의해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되는 것인데, 이 변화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할 때 주어지는 성령의 선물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성경을 묵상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운 삶의 과정을 통해서 그의 가치관과 삶을 변화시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성경 묵상의 중요성을 새삼 깨닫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같은 변화가 있습니까? 그 지긋지긋한 죄된 성품인 교만과 이기심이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구원받은 자의 증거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성령의 열매로 성도들을 변화시키신 성령께서는 성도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또 서로를 위해서 봉사하면서 복음 전도에 힘쓰도록 그들에게 적합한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열매로 변화되고 또 자신이 받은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은 결국 복음 전도를 촉진시키는 촉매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지요. 예수님이 남기신 유훈의 세 번째 단계는 성령의 열매로 변화받은 성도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가치관과 삶이 반드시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이 사랑의 마음을 지닌 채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최고의 사랑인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그 복음의 현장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는 거지요. 즉 우리의 입을 통해서 증거되는 복음의 말씀에 성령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듣는 자들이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도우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창조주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과의 구원사역에 동참하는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 이 같은 영광스러운 경험을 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면서 얻게 된 새 생명들은 이제 믿는 자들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을 받게 됩니다. 즉 이들도 날마다 성경 묵상 모임에 참여하면서 믿음의 선배들의 변화된 삶과 그 삶의 열매를 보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받게 되는 거지요. 현란한 이론보다는 변화된 삶 그 자체가 제자 양육의 중요한 덕목인 것입니다. 그 후 공동체의 인정을 거친 이들은 세례를 받고 또 믿음의 선배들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는데, 이 모든 과정에서 성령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얼마나 격려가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약속하셨던 성령을 받고 변화돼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입니다. 성령으로 변화된 그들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소중히 여기던 물건들을 서로 통용하면서 재산과 소유를 팔아 자기보다 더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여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또한 집에서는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찬미했지요. 자, 이 같은 그들의 변화된 삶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게 됩니다. 그러자 주께서는 그들의 변화된 사랑의 삶을 증거로 구원받은 사람의 수를 날마다 더해 주셨다고 성경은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유훈을 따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충성된 자들이었습니다. 이처럼 급속한 성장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점으로 온 성도가 받은 은사를 통해서 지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던 유기적 교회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스데반의 순교 사건을 계기로 믿는 자들에 대한 대대적인 핍박이 시작되자 성도들이 각처로 흩어지게 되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고 명하셨던 예수님의 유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두는 성령께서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결국 복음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통해서 로마에까지 이르게 되면서 당시 핍박받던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교회와 합류해서 가톨릭 교회가 탄생하게 된 과정을 우리는 지난 역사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렇지만 제도적 교회의 상징이었던 로마 가톨릭 교회는 결국 중세 암흑시대라고 하는 역사의 오점을 남기게 됩니다. 이후 천오백십칠 년 당시 개혁자들에 의해서 믿음으로 구원이라고 하는 기치 아래 개신교회가 시작되면서 그 개신교회는 한때 세계적으로 복음이 확산되는 복음의 전성시대를 이루게 됩니다. 그렇지만 개신교회 역사가 오백여 년이 흐른 지금 교회는 그 능력을 상실한 채 세상을 구원하기는커녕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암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주님의 유훈을 헌 신짝처럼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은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한 채 그저 습관적으로 주일 예배에 참석하면서 힘없는 관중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그 같은 교회 생활 뒤에 찾아오리라고 하는 막연한 천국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형편에 이르게 되었는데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솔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셔서 여러분이 성령으로 거듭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 지긋지긋한 교만과 이기심 대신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되었습니까? 그래서 성령과 함께하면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열매 맺는 삶을 살고 계신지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겁니다. 아니면 이 같은 주님의 유훈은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갖지 못한 채 그저 주일에 형식적으로 그리고 습관적으로 예배만 참석하는 소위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닌지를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영혼의 성향이 바뀌고 또 하나님에 대해 관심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날마다 성경에서는 전국의 회원들과 함께 매일 아침 여섯 시 날마다 성경 묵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과거의 부족함을 청산하고 예수님의 유훈을 따라 그 능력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날마다 성경 묵상의 목적은 단순히 성경을 지식적으로 이해를 해서 해박한 성경 지식을 얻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으로부터 말씀을 직접 듣고 또 그분께 질문하면서 성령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성령께서는 우리를 변화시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이것이 날마다 성경 묵상의 목적인 것입니다. 날마다 성경 묵상은 날마다 성경 신약 교재로 진행을 합니다. 날마다 성경 방송의 인도에 따라서 매일 한 장의 내용을 소화하는데, 이것은 성경의 내용을 세밀하게 분석하면서 의미를 찾고 교훈을 얻는 현미경식 묵상 방법입니다. 이 같은 현미경식 방법과 함께 망원경식 묵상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망원경식 성경 묵상은 하루에 평균 일곱 장의 내용을 쉽게 읽어가면서 성경의 맥을 잡는 거지요. 그러면 일 년에 두 번씩 신구약 성경을 통독하시게 됩니다. 망원경식 방법은 저녁 시간이나 낮 시간 중 각자가 편한 시간대를 택해서 개인적으로 실시합니다. 이처럼 아침 여섯 시에 갖는 현미경식 묵상과 또 저녁 시간에 갖는 망원경식 묵상이 함께 이루어질 때 여러분의 삶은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기쁨의 하루가 될 것입니다. 망원경식 성경 읽기 방법은 구약 창세기부터 시작을 해서 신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날마다 성경 묵상을 혼자 하게 되면 오래 지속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단의 시기 어린 공격이 거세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의 신앙의 동지들을 작은 다락방 모임을 통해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이 땅에서 재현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같은 모임에 관심을 갖는 동지들로 다락방 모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이 다락방 모임을 조직하고 이끌어갈 신실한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그를 다락방 모임 간사라고 부르는데 그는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닌 봉사의 은사를 지닌 헌신자입니다. 먼저 다락방 간사는 적합한 사람들을 초청해서 다락방 모임을 구성한 다음 그들이 참여할 단체 카톡방을 개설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개인적인 묵상이 끝난 다음 자신이 날마다 성경 교재에 기록한 교훈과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운 삶의 내용을 단체 카톡방에 낮 열두 시까지 올리도록 독려를 하는 거지요. 그런 다음 회원들은 오후 시간에 다른 회원들이 올린 내용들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령님께서 같은 본문을 통해서 이처럼 서로 다른 교훈과 책망의 말씀을 주신 것을 목도하면서 놀라움과 함께 감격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락방 모임 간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다락방 모임을 갖도록 주선합니다. 구성원들의 집을 돌아가면서 모이거나 아니면 다른 장소를 택할 수도 있을 겁니다. 요즘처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줌을 통해서 온라인 모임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모임에서는 각자가 말씀을 통해 변화받은 이야기, 그리고 지난 한 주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증인의 삶을 살았던 이야기, 그 현장에서 경험하게 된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특별히 가정 다락방을 하시는 분들은 가정 안에서 변화된 가족들의 삶을 보면서 함께 기뻐하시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성경 방송에서는 말씀 묵상을 통해서 변화받은 분들을 날마다 성경 스튜디오에 모시고 그 변화를 주도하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함께 나누는 좌담 방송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방송을 마무리할 참된 예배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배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하면서 온 몸과 마음을 바쳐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행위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면서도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나아가서 그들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습관적으로 성전에 모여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다리 절구, 눈먼 것들, 그리고 병든 값싼 제물들을 성전에 바치면서 하나님을 기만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당시 제사장들은 그들의 생계 유지를 위해서 백성들의 이 같은 잘못된 행위들을 꾸짖지 않고 방관하는 죄를 지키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위선적이며 형식적인 제사를 아무런 가책도 없이 습관적으로 드렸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지요. 그래서 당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내 단 위에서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진노하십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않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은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만약 성도들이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다가 주일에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와서 형식적으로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대신한다면 오래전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오늘날 이 땅의 교회들에게 임하지나 않을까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삶의 예배입니다. 주님의 유훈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면서 얻게 된 새 생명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날마다의 삶이 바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물인 겁니다. 이 삶의 예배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성령이 임하시는 성도들의 몸을 성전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아 언제나 어디서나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같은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어느 시대나 교회가 쇠퇴하는 원인은 단 한 가지입니다. 즉 교회가 성도들이 예수님의 유훈을 따라 열매 맺는 삶을 살면서 삶의 예배를 드리도록 가르치고 독려하지는 않으면서 그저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만을 반복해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시대를 지금부터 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많은 성도들이 아침 여섯 시 날마다 성경 묵상에 참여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자가 되도록 서로 격려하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유훈을 따라 살면서 삶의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날마다 성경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에게는 매달 한 권씩 날마다 성경 교재를 가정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또한 지역 다락방에 간사로 봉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함께 신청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겁니다. 날마다 성경 교재는 다른 사람의 가르침보다는 성령님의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기 편리하도록 만든 셀프 스터디 성경 교재입니다. 날마다 성경에는 그날 묵상하는 성경 본문과 함께 웨인 목사의 간단한 본문 해설이 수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을 위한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핵심은 여러분이 성령님으로부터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아 그대로 실천하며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의 과정을 통해서 본문으로부터 얻게 된 교훈과 책망의 내용, 회개하고 바로 살기로 결단한 내용, 그리고 삶 속에 적용해서 의로운 삶을 살도록 결단한 내용들을 교재에 기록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본문의 삶을 기록으로 담은 날마다 성경 교재는 훗날 부모가 자녀들에게 남겨줄 값비싼 신앙의 유산이 될 것입니다. 이 유산은 재물로 남겨주는 그 어떤 유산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귀중한 부모의 신앙 유산인 것입니다. 이 같은 부모의 삶을 보면서 자란 자녀들은 이 땅에서 결코 시들거나 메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 삶의 예배자가 되기로 마음으로 작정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의 결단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날마다 성경 묵상을 통해서 삶의 예배 운동이 전국적으로, 아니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면서 교회가 다시 새로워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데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할 뿐입니다. 지금까지 날마다 성경의 강한삼이었습니다.